때이른 크리스마스 캐롤이 거리에 울려 퍼지고 새하얀 눈꽃이 휘날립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눈을 잡기 위해 아이들이 여기저기 손을 뻗습니다. 좀처럼 보기 힘든 이색적인 풍경에 어른들도 잠시 걸음을 멈추고 아이처럼 미리 찾아온 크리스마스를 즐깁니다.
마산에 눈이 원래 잘 안 오는데 이렇게라도 눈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다음에 남자친구 생기면 그때 다시 한번 더 오고 싶어요.
인공눈과 눈꽃 모형 조명을 사용해 겨울보다 먼저 눈꽃이 찾아온 이곳은 바로 마산 창동입니다. 코로나19와 상권 위축 등으로 침체의 늪에 빠진 상권을 살리기 위해 창원시와 상인들의 아이디어로 연출한 풍경입니다. 낭만적인 겨울 분위기에 더해 먹거리 가득한 야시장까지 열리면서 모처럼 상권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매주 금, 토, 일 저녁 7시, 8시, 9시까지 눈꽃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창동 상가를 찾는 시민, 방문객에게 먹거리 즐길거리를 선사하고 시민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전통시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산 창동에선 오는 12월까지 댄스 공연과 버스킹 등 다채로운 행사도 열려 창동을 찾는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게 됩니다. 마산 원도심인 창동이 오랜 침체기에서 벗어나 눈꽃과 빛이 내리는 아름다운 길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표용민입니다.